저희가 오늘 어디를 가죠?
아이슬란드.
우리 차 어떻게 받음?
Yes, two.
Okay.
와.
We want wind this from the mountains right now. This white spots. So for tonight, will be no only from this.
Wind. I check the name. So it was.
생각보다 작네. 오, 대박.
우리 auto로 한 거 맞지?
아, 씨. 아니, 애초에 내가 수동으로 예약했나 본데? 말이 안 되는데 애초에 필터를 걸고 했는데.
예, 너무 많이
유럽카도 매뉴얼하면 싸지.
훨씬 싸지. 그렇게 더 크진 않네. 아, 내비가 있어? Nice. 한국인인데 도요타는 안 타지. 치욕스러워서 바꾼 거야, 돈 내고. 그래, 이거지?
이거지. <laughs> 한국에서 내가 타던 차랑 내비 똑같고.
근데 이게 손해라고 할 수 없는 게 auto로 했으면 같은 가격이었을 수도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근데 원래 수동에 parking이 없었냐?
P 없지. 걔 N으로 놓지.
그러니까 그게 거기서 멘탈이 나간 거야. 차가 서 있는데 왜 parking이 없지?
<laughs> 걔는 아, 근데 살짝 미국 도로 느낌 난다.
개넓어. 중앙선이 아니라 중앙 땅이 있어.
<laughs> 중앙땅.
거의 다.
24 hours later.
섬이라 그런지 바람이. 오! 까먹고 있었다. 야, 근데 진짜 문이 뜯길 수도 있겠는데.
문은 어느 보험도 안 해줘.
이게 얘네 살짝 할인점 같은 건가? 삼겹살을 먹네. 샌드위치.
비싸다. 7,000원이네.
전 얘로 가겠습니다. 치킨 베이컨 iceberg.
Spicy chicken.
이게 우리 점심인가? <laughs> 크루아상이 더 맛있긴 할 것 같긴 한데.
그지? 와, 이거 뭐야? 누가 보면 홍수난 줄 알겠어. 얘 별명이 얼음과 불의 땅이래.
불은 왜 있는데?
화산 때문에.
아, 이거 그 영화 미스트 봤냐? 이런 느낌이야, 그 영화가.
문 열 때 진짜 조심해라.
그러니까 문 뜯길 것 같아. 준비됐냐?
야, 미친, 내 짐벌이 못 버텨. 나 이런 바람을 내 인생에 느껴본 적이 없어.
여기 가려는 거고. 거기도 날씨가 이러진 않길.
미쳤어, 여기.
마을 도착이요. 여기서 점심 때리고 마을 좀 구경하다가, 사실 구경할 게 많은 마을은 아닌데 여기 마을 이름은 흐베라게르디야. 흐베라게르디.
좌회전 때리겠습니다.
이건 우회전인데.
아, 우회전.
여기서도 유황 냄새 날려나?
와, 뭐가 올라오는데? <laughs> 저거 마셔도 되는 거겠지? 맛있는데? 아! 아! 내놔. 도둑놈.
그 다음은 목적지 주변입니다.
표 사야 되네. 4,000원.
와.
어떻게 이러지?
맑긴 하구나 가끔은. <laughs> 파킹 해야 될 것 같아. 옆에 벌써 김이 보이거든요. 보글보글. 이 조그만 것도 막 넘치려 그래. 물이 막 올라와. 아, 못 찍었어, 젠장. 아, 계속 찍고 있을걸. 좀 자주 나오나 본데?
그냥 존버하면 무조건
어, 존버해.
A few minutes later.
터져. 팡.
2,000 years later.
우와.
그냥 터져버리네. 의자를 컷.
Go fast.
저기 있는 건가? 와, 씨. 말도 안 되는 게 있는 것 같은데. <gasps> 아니, 이게 대자연인가?
야, 이걸 래프팅하면
죽지 마. 와, 근데 지린다. 마치 내 오줌발 같아.
뭔 개소리야!
와, 차가워. 아, 말이 안 된다 그냥. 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. 와, 여기 들어가면 그냥 찍히겠지?
그냥 바로 없어지지.
<laughs> 와, 물줄기 진짜. 개쩔었다, 골퍼스. 무지개 드시나봐. 저거 보면 진짜 지리겠다. 까비.
근데 왜 올라가는 사람은 안 보이나?
우리 조난당한 거 아니겠지? 쌉 가능, 쌉 가능. 아, 추워. 아, 추워. 아, 우리 야, 씨, 뭐야?
아, 에바지.
오! 아! 엄마가 보고 싶어.